금전이 좀 이렇게 회전이 된다 하는 분들한테는 이익을 많이 볼 것 같아. 이 하반기에. 도전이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. 도전.
도전.
어. 네, 안녕하세요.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 한복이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네, 어, 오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복을 단아하고 이쁘게 입으셔서 감사하고요.
<laughs> 어, 어, 네, 네,
자, 오늘 저희가 알아볼 주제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, 우리 양띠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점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?
네. 어, 양띠분들은 자기 속내를 다 안 펼쳐.
아,
그러니까 마음에, 가슴에 이렇게 담고 있지.
음,
음, 이렇게 막 다다다다다 막 이거를 안 하고 그냥 딱 받아들이는 쪽.
음,
그러다 보니까 자기만의 마음고생을 많이 하죠.
아.
어, 양띠분들이 그래서 좀 힘들어.
그러면 자기가 그 느끼고 있는 감정 또는 힘든 상황들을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아예 안 하는 거예요?
그치, 조금은 해도 그렇게 막 내 거 이렇게 막 다 까발리지는 않지.
네. 왜냐면 그러면 주변의 사람들이 이 사람이 힘든지 기쁜지 잘 모르잖아요.
음. 그렇죠. 그러니까 자기 혼자 고민을 많이 하고 자기 혼자 생각을 많이 하죠.
어, 그러면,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말을 많이 하니까.
어. 예.
근데 그렇게 된다면 약간, 뭐랄까, 속병도 좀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스트레스, 이, 이런 데가 많이 안 좋지, 이 사람들은.
아,
양띠분들이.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, 다른 띠들도 속병도 있지만 양띠분들은 그냥 과묵하다 그래야 되나?
아,
그러니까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그냥 가슴에 많이 담고 있어요.
음, 음.
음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
네.
우리 양띠분들이 하반기에 좀 좋아지게 되는 상황들은 어떤 부분일까요?
네. 이제는 양띠분들이 하반기에 좀 뭐라 그럴까, 항상 누구나 다 금전이야.
맞습니다.
<laughs> 금전은 오로지 다 금전 금전 하니까 금전이 좀 이렇게 회전이 된다, 풀린다.
오,
그러니까 풀리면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과묵하지만 그냥 우둑하게 가잖아.
음,
우직하게.
음,
그러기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하는 걸 생각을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결정을 짓고, 그래서 그렇게 많이 실수는 안 하죠.
음.
어.
아, 그 금전이 회전이 된다.
예.
어, 우리 양띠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, 금전이 어떤 식으로 좀 회전이 될까요?
응. 금전이 회전이 된다 그러면 무슨 자기가 이렇게 우직하게 한다 그랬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생각을 또 하고 하니까 실수를 안 하니까 손해를 그렇게 많이 안 보지.
아,
응. 그러니까 그 금전이 회전이 되고 금전이 도는 거죠.
음, 아, 어떤 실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 금전을 더 지킬 수가 있다.
어. 그렇죠.
아,
어, 왜냐면, 왜냐면 우리 막 사람이 그렇잖아요.
음,
덤벙덤벙 거리는 분들도 있잖아. 근데 그런 분, 이분들은 그냥 우직하게 자기만의 소신껏 결정을 짓고 가면서 이렇게 하니까 손해를 덜 보고, 그러니까 금전이 손해를 덜 보면 그게 이익이잖아.
맞아요. 음, 그쵸.
어, 그래서 조심을 하고 또 내 걸 다 표현하진 않아도 내 걸 우직하게 하고 간다는 거지.
아, 그런 금전운이 상승한다.
응. 그쵸?
그리고 이분들은 좀 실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어, 그런 것들을 더 잘 지킬 수가 있다.
응. 응.
그럼 방향성을 봤을 때 뭐 직장이 될 수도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 또는 투자자가 될 수가 있을 텐데 어,
응. 근데 이분들은 사업이 자꾸 이렇게 볼 때는 사업이 자꾸 눈에 들어와.
음, 아,
어, 뭐 프리랜스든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.
아,
어, 그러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그, 그마, 그 안에서만 살아야 되니까 힘든데, 사업하시는 분들은 높낮이가 있잖아요.
음, 그쵸.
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.
맞아요.
근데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익을 많이 볼 것 같아. 이 하반기에. 응. 그러니까 뭐를 해도 좋은 일이 있다.
기대를 해봐도
<laughs> 네.
정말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양띠분들이 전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을 하반기에 가장 조심해야 될까요?
음. 하반기에 조심은 내가 너무 가슴에 끓이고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친한 분이라든가 말을 터놓고 지낼 수 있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주위에 이렇게 선생님, 우리 같은 선생님 있으면 말을 좀 터놓고, 우리가 아무리 찝어준다고 해도 또 아닐 때가 있잖아요. 말을 다 못 찝어줄 때가 있잖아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의논공론하고 갔으면 좋겠다.
음, 그쵸.
음,
그런, 어, 뭐랄까, 안에 묵혀져 있던 것들을 밖으로 내보내면 정말 속 시원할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러니까요. 그래서 속 가슴 안에 이렇게 있는 거를, 안 그러면 이게 깊어지면 병이 생겨요. 처음에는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이게 점점 말을 안 하다 안 하다 보면 이게 습관이 안 되잖아. 이거 하는 사람도요, 말을 하던 사람은 하는데 안 하는 사람은 그냥 과묵해요. 이렇게. 이렇게 그러다 보니 힘들어.
음,
그러니까 좀 이렇게 터놓고 대화를 좀 나눴으면 좋겠다. 응, 응.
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 음.
그래서 이분들은 이 속병, 속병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응.
어, 끝으로 우리 양띠분들에게 추가적으로 선생님께서 해주고 싶은 말들이 있을까요?
음, 음. 좀 이렇게 속에 있는 말을 좀 터놓고 지낼 수 있게. 왜냐면 이분들이 왜 말을 안 할 때는 다 이유가 있을 거예요.
음,
뭐 얻어, 얻어 터졌다든지, 어, 뭐, 뭔 일이 있다든지. 그러다 보니까 자꾸 말수가 줄어들어서 안 했던 것 같아. 근데 이게 한 번 뱉으면 자꾸 해지는데 도전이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. 도전.
도전.
어, 그래야지 좀 이렇게 대놓고 얘기도 좀 하고 의논공론도 하지.
어,
이렇게 큰 상처를 입고 나면은 우리도 뭐 더 말 안 나가잖아요. 하고 싶지도 않고.
그렇죠.
그러니까 그런 거에 이분들한테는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도전.
도전.
어, 도전이 더 제일 좋은 것 같아. 단, 간단 명령한가?
아니, 너무 좋아요.
<laughs> 어, 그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.
음. 오늘도 양띠분들을 위해서 소중한 시간과 소중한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